오늘은 에니어그램 사 유형 개성 추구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 유형은 개성, 정체성, 감정의 진정성을 중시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평범해지기를 거부하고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진짜 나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만큼 내면의 감정을 깊이 느끼고 예술적이거나 독창적인 기질을 지닌 경우가 많습니다. 사유형은 깊이 있는 감수성과 섬세한 공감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삶의 의미, 감정의 결, 그리고 존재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표현하는 데 탁월합니다. 대표적으로 풍부한 감정과 자기이해, 예술적 감각과 창의성, 진정성 있는 관계 맺음, 그리고 타인의 고통에도 깊이 공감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사유형은 때때로 비교, 결핍감, 소외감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나는 뭔가 빠져있어. 다른 사람들은 괜찮은데 왜 나만 이렇게 복잡할까? 이런 생각에 빠지면 사람들과 소외되고 자꾸만 자신을 낮게 평가하게 됩니다. 타인의 삶은 더 완전해 보이는 반면 자신은 뭔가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에니어그램 사 유형이 더 건강하게 자신을 지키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해야 합니다. 일. 감정은 관찰하되 감정에만 빠져있지 않기. 감정을 느끼는 건 소중하지만 감정이 자신을 지배하게 두면 현실과 단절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감정이 진실인지 아니면 순간의 해석인지 한 발 떨어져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 일상의 루틴과 실제 행동에 집중하기. 사유형은 상상과 감정의 세계에 머무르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나를 표현하고 행동으로 옮길 때 진짜 나다운 삶이 시작됩니다. 느낌을 넘어서 실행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삼. 비교를 내려놓고 자신의 고유함을 인정하기. 당신은 이미 충분히 특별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비교를 통해 나를 정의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고유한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고 복잡해도 충분히 소중합니다. 오늘은 에니어그램 사 유형 개성 추구자의 성장 전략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사유형인 여러분, 여러분은 그저 있는 그대로의 나로 살아갈 자격이 충분합니다. 감정이 깊어질수록 더 단단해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감정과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오 유형 관찰자에 대해 알아볼 예정이니 여러분과 함께 깊어지고 함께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